한국의 위대한 순간들, 자부심의 역사를 담다. 국뽕타임.
여러분, 일제강점기 시절의 비극적인 역사를 기억하시나요? 우리 한국인들은 잔혹한 일본군의 만행 속에서도 굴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해드릴 이야기는 일본군의 성노예로 끌려간 한 소녀, 연희의 눈물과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그리고 잊어서는 안 될 역사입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팔월 십오일 한국의 한 작은 마을에서 평화로운 일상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일본군이 마을을 습격해 어린 소녀들을 강제로 끌고 갔습니다. 그 중에는 연희라는 소녀가 있었습니다. 연희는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던 중 일본군에게 끌려가며 어머니의 품에서 떼어놓아졌습니다. 어머니의 절규와 눈물은 연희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 비극적인 사건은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꾸어 놓았습니다. 연희는 일본군에 의해 중국의 한 외딴 곳으로 끌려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다른 소녀들과 함께 끔찍한 위안부 생활을 강요당했습니다. 매일 밤마다 그녀는 끔찍한 고통 속에서 눈물을 흘리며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연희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마음속에는 언젠가 자유를 되찾겠다는 강한 의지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연희는 다른 소녀들과 함께 서로를 위로하며 힘을 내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벗어날 수 있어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연희의 말은 소녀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탈출을 꿈꾸며 기회를 엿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희는 작은 기회를 포착했습니다. 경비가 소홀해진 틈을 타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연희는 다른 소녀들과 함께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매일 밤 조금씩 준비를 하며 서로를 격려했습니다. 마침내 탈출을 시도하기로 한 날, 연희와 소녀들은 두려움과 설렘을 안고 작은 창문을 통해 밖으로 나갔습니다. 그러나 탈출은 생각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경비병에게 발각될 위험이 도사리고 있었고 탈출 경로는 험난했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서로를 의지하며 힘겹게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도중에 몇 명의 소녀들이 체포되었지만 연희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탈출을 감행했습니다. 그녀의 결단력과 용기는 다른 소녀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연희는 고향에 돌아가겠다는 일념 하나로 모든 고난을 견뎠습니다. 마침내 연희와 몇몇 소녀들은 성공적으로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들은 중국의 산속을 헤매며 고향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연희는 고향에 돌아가 가족들과 다시 만나고 싶다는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용기는 다른 소녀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수많은 고난을 겪으며 살아남았습니다. 그들은 낮에는 숨어 지내고 밤이 되면 조금씩 이동하며 일본군의 눈을 피해 다녔습니다. 연희는 소녀들을 이끌며 항상 앞장섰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희망은 다른 소녀들에게도 큰 동기부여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연희와 소녀들은 중국의 한 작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한 친절한 중국인 가족의 도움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 가족은 일본군의 만행을 알고 있었고 연희와 소녀들을 안전하게 숨겨주었습니다. 그들은 연희와 소녀들에게 먹을 것과 옷을 제공하며 고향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연희는 그 가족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도움 덕분에 우리는 다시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되었어요. 연희의 눈에는 감사의 눈물이 가득했습니다. 중국인 가족의 따뜻한 마음은 연희와 소녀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그 마을에서 잠시 머물며 기운을 차렸습니다. 그동안 연희는 고향으로 돌아갈 방법을 모색하며 정보를 수집했습니다. 그녀는 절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연희의 강인한 의지와 결단력은 그녀를 계속 앞으로 나아가게 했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마침내 한국으로 돌아갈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중국인 가족의 도움을 받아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연희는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과 재회할 날만을 꿈꾸며 모든 고난을 견뎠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희망은 다른 소녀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중국인 가족의 도움을 받아 마침내 한국으로 돌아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들은 가족과 함께한 마지막 밤을 보내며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했습니다. 연희는 고향으로 돌아가면 잊지 않고 그 가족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그들은 긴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오는 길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일본군의 감시가 삼엄한 상황에서 이동하는 것은 위험천만이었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산을 넘고 강을 건너며 목숨을 걸고 고향으로 향했습니다. 그들은 배고픔과 추위, 피로와 싸우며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어느 날 밤 그들은 잠시 숲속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일본군의 순찰대가 그들 가까이로 접근했습니다. 연희는 급히 소녀들을 숲속 깊은 곳으로 숨기고 침착하게 상황을 대처했습니다. 그녀의 지휘 아래 모두가 무사히 숨어 있었지만 일본군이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연희는 소녀들에게 손짓으로 조용히 하라는 신호를 보내며 숨을 죽이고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일본군은 그들을 발견하지 못하고 지나갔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며 다시 이동을 시작했습니다. 연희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살아남아 고향으로 돌아갈 거야. 그녀의 결단력과 용기는 다른 소녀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전쟁의 막바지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일본이 연합군에게 항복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일본의 패망은 연희와 소녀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일본의 패망 후 연희와 소녀들은 중국의 한 수용소에서 해방되었습니다. 그곳에서 그들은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연희는 고향으로 돌아가 가족들과 재회할 날만을 꿈꾸며 모든 고난을 견뎠습니다. 그녀의 강인한 의지와 용기는 다른 소녀들에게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몇 주 후 연희와 소녀들은 마침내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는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긴 여정 끝에 고향에 도착했습니다. 연희는 고향의 땅을 밟는 순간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해냈어. 우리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왔어. 그러나 고향에 돌아온 연희와 소녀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일본군의 만행을 피해 살아남은 그들에게 사회의 시선은 차가웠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동정하면서도 동시에 그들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연희는 자신과 소녀들이 겪은 고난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진실을 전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연희는 마을회관에서 열린 모임에서 사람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문을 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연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과거의 기억이 아니라 저와 많은 소녀들이 겪어야 했던 고통과 희망의 이야기입니다. 연희는 잠시 말을 멈추고 눈물을 삼켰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고통과 슬픔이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조용히 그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천구백삼십팔 년 저는 일본군에 의해 강제로 끌려갔습니다. 그날은 저와 가족들에게 가장 끔찍한 날이었습니다. 어머니의 품에서 떼어놓아질 때 어머니의 울부짖음이 제 귀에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저는 그때 무엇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연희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그녀는 용기를 내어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우리는 일본군의 위안부로 끌려가며 극심한 고통과 비참한 현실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매일 밤 우리는 두려움에 떨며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도 우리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위로하며 힘을 냈고 탈출을 꿈꾸며 매일 밤 계획을 세웠습니다. 연희는 당시의 고통스러운 기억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도 함께 눈물을 흘렸습니다. 어느 날 우리는 작은 기회를 포착하여 탈출을 시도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많은 소녀들이 다시 체포되었지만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우리는 중국의 산속을 헤매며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을 찾기 위해 고군분투했습니다. 그 길은 험난하고 고통스러웠지만 우리는 서로를 의지하며 모든 어려움을 극복했습니다. 연희는 잠시 말을 멈추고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점점 더 강해졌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일본이 패망한 후 우리는 마침내 해방되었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다시 한번 희망을 품고 고향으로 돌아갈 준비를 했습니다. 고향에 도착한 우리는 일본군의 억압 속에서도 우리의 꿈과 희망을 잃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싸웠고 살아남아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연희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고향에 돌아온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새로운 도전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우리를 동정하면서도 우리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우리의 이야기를 전하고 진실을 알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연희는 마지막으로 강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우리는 일본군의 만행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우리의 꿈과 희망은 결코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세요. 그리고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의 용기와 희망을 기억해주세요. 그녀의 말이 끝나자 회관은 깊은 침묵에 잠겼습니다. 사람들은 눈물을 흘리며 연희의 용기와 희망에 감동했습니다. 연희의 이야기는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졌고 그녀의 용기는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비록 일본군의 억압 속에서 고통을 겪었지만 그들의 꿈과 희망은 결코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연희의 이야기는 사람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희망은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연희와 소녀들은 단순히 고통의 희생자가 아닌 강인한 생존자로 기억되기 시작했습니다. 연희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연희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일본군의 만행을 기록하고 이를 후세에 알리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녀는 학교를 방문해 학생들에게 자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었고 많은 이들이 그녀의 이야기에 귀 기울였습니다. 연희의 용기와 결단력은 학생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고 그들은 연희를 존경하며 그녀의 이야기를 가슴에 새겼습니다. 우리의 역사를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가 겪었던 고통을 기억하고 다시는 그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함께 노력해주세요. 연희의 말은 학생들의 마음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에 큰 반향을 일으켰고 위안부 문제에 대한 인식이 점차 확산되었습니다. 연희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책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글을 통해 자신의 아픔과 희망을 전하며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녀의 책은 출판되어 많은 사람들에게 읽혀졌고 연희의 이야기는 한국을 넘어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연희는 또한 여러 국제회의에 초청되어 자신의 경험을 공유했습니다. 그녀는 일본군의 만행을 국제사회에 알리고 위안부 문제에 대한 관심을 환기시켰습니다. 연희의 용기 있는 목소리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그녀의 이야기는 전 세계적으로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연희는 결국 자신의 고향에 작은 가게를 열었습니다. 그곳은 단순한 가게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장소가 되었습니다. 연희는 가게에서 손님들과 이야기를 나누며 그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전했습니다. 그녀의 가게는 마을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고 연희는 마을의 영웅으로 존경받았습니다. 연희는 고향에서의 행복한 삶을 되찾으며 자신이 겪었던 고통을 이겨내고 새로운 희망을 찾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었고 그녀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남아 있었습니다. 연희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아무리 힘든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꿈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연희와 소녀들은 일본군의 억압 속에서도 굳건히 싸웠고 결국 그들의 꿈과 희망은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한국의 위대함과 자부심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연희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얻은 교훈을 후세에 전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녀는 젊은이들에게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겪은 고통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 이겨냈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연희의 노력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위안부 문제에 대해 다시 생각하게 되었고 그녀의 이야기는 한국 사회 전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연희는 마을 사람들과 함께 위안부 문제를 기념하는 작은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곳에서 그녀는 매년 기념식을 열어 사람들이 이 문제를 잊지 않고 기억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연희는 또한 다른 위안부 피해자들과 함께 모임을 만들어 서로를 위로하고 지지하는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녀는 그들에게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싸워왔고 앞으로도 함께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들의 용기와 희망을 북돋아 주었습니다. 연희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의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위한 희망과 용기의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그녀는 일본군의 억압 속에서도 꿈과 희망을 잃지 않았고 끝까지 싸워 이겨냈습니다. 그녀의 용기와 결단력은 우리 모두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 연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에게도 용기와 희망을 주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역사를 잊지 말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연희의 이야기는 계속해서 우리 가슴속에 남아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연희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